안녕하세요. 몬스타기어 대표 이승재입니다.
예, DCTube DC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소개할 이제 커스텀수냉PC는 닉네임은 엘사입니다. 엘사. 엘사 이제 커세어 에디션입니다. 보시면 여러분 새로 이제 보시는 게 몇 가지 있을 겁니다. 워낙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이제 영상을 많이 보셔가지고 대부분 아시겠지만 저도 새로 보는 게 있으면 여러분도 새로 보는 게 있겠죠. 중간에 보이시는 이제 요 램, <laughs> 램을 너무 예쁘네요. 중간에 이게 램인데 대표님 간략하게 이제 뭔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 램 같은 경우에는 커세어 32기가 25,600 clock의 도미네이터 플래티넘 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8기가짜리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미네이터 플래티넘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 보신 바와 같이 RGB LED가 들어오는 이제 airflow fan이 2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그 램 방열판하고 이제 쿨러가 같이 장착되어 있으면서 이제 아크릴 수냉 PC를 만들어지는 경우에는 국내에서는 보기 드문 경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 봤는데 위쪽에 램 위쪽에 꼽혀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커세어 램을 제가 처음 보는데 커세어 램 자체적으로 LED 기능은 뭐 G스킬처럼 그 램만 꼽았을 때 기능이 있나요? LED 기능이?
예, 원래 커세어 램 중에서도 벤젠스 RGB라는 그 브랜드가 따로 있는데 그거는 자체적으로 RGB LED가 들어오는 램이 또 있고요. 그리고 도미네이터 램 같은 경우에는 보통 overclocker들이 주로 좀 사용을 많이 하는 램입니다. 그리고 램도 고clock으로 갈수록 그 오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램도 그 열이 발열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 보신 바와 같이 이런 게 이제 쿨러를 달아놓으면은 조금 이제 발열 해소 부분에서 좀 많이, 많이 이렇게 온도를 낮출 수가 있습니다.
얘가 쉽게 말하면 쿨러 효과를 하는 거네요. 저기 돌아가면서 쿨링 효과를.
쿨링 효과를 할 수 있죠. 예.
이거는 근데 뭐 램을 구입하면 따로 사야 되는 겁니까? 위쪽에 있는 이거
요건 패키지 제품이라서 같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좀 상당히 좀 고가에 속하는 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이 여러분 32기가에 80만원. 야, 램 32기가 80만원. 비싸긴 너무 비싸네요. 근데 뭐 커간지는 역시 커간지라서 요게 LED 쿨러도 다 커세어 제품들이죠.
네, LED 쿨러는 HD120 RGB 3팩 제품이 두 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3개, 옆에 3개 들어가 있네.
예, 그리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연결을 시켜놔 가지고요. 보통 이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요런 식으로 좀 순차 배열을 좀 시켜가지고 지금 연결을 좀 해놨습니다.
그때도 설명하셨지만 이제 여기 라디에이터가 두 개 달리면 이제 커스텀 수냉이 어느 급으로 부르는 거죠?
라디에이터는 두 개가 달리면은 보통 익스트림급 커스텀 수냉 패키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한 개, 지금 라디에이터 한 개가 두꺼운 거 하나 달려 있습니다.
아, 요 안쪽에 달려있는 이거는 뭐?
안쪽에 있는 게 팬만 달려 있는 상황이고요. 예.
그냥, 멋있으라고. <laughs>
네, 멋있으라고 하는 건데 이게 흡기하고 배기 이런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해가지고 위에서 바람을 흡입을 해가지고 이제 뒤쪽으로 빠지게끔 그런 식으로 지금 만들어져 있습니다.
뒤쪽으로 빠지는. 그렇군요. 여기 뭐 자세한 이제 여러분 스펙은 한번 쑥 읽어 주시죠. 여기 들어간 이제 제품들.
네, CPU는 i7 8700K CPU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는 ASUS Z370A 프라임 메인보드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커세어 램, 도미네이터 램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SSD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M2 NVMe 960 EVO 250기가 제품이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이제 추가 옵션으로 이제 시게이트 3테라 하드디스크도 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리안리 O11 WGX 로그 에디션, 예, 케이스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슈퍼플라워 파워 이제 750W짜리 골드 등급의 파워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그래픽카드, 예, 호프 시리즈죠. 예, 갤럭시 1080 Ti 호프, 현존하는 그래픽카드 중에서 제일 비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그런 그래픽카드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픽카드가 여러분 145만원입니다. 컴퓨터 한 개 나온대. <laughs> 진짜 컴퓨터 한 대가. 야, 근데 이 그래픽카드는 여러분 이제 원래 이제 아시겠지만 그래픽카드 원래 팬이 있는데 이제 얘는 수냉 파츠이기 때문에 보통 팬을 떼고 이제 그래픽 이제 수냉 파츠를 타는데 이거는 달려서 나오는 거예요.
예, 달려서 나오는 건 아닙니다.
아닙니까?
따로따로 분리돼서 나오는데 직접, 예, 그렇죠.
그럼 배달은 같이 오는 건가요?
패키지로 해가 분리돼서 따로 이제 박싱이 되어 있지만 직접 그 전문가가 아니면은 보통 판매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총판에서도, 네, 실수를 해가지고 좀 잘못되는 경우를 때문에 이제 수입사에서도 좀 커스텀을 전문적으로 좀 하는 업체에 대해서만 유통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제 닉네임이 엘사인데 왜 엘사냐면 겨울도 맞이해서 그냥 딱 봐도 그냥 희죠. 희고 예쁘긴 한데 요즘에는 이제 요거 냉각수가 투명이 대세인가 봐요. 근데 <laughs> 요즘에 계속 투명만 하고 계신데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투명 냉각수를 넣는 거는 이렇게 LED 효과가 조금 막 이렇게 많은 제품들은 투명 냉각수를 넣는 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 효과 따라서 뭐 언제 어떻게든 어울릴 수 있는 게 제가 보기엔 투명 냉각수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빨간색은 넣고 파란색은 넣으면 딱 컨셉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이렇게 LED가 막 진짜 전부 다 RGB잖아요. 원래 여기 여기도 들어오죠, LED가.
예, 그쪽에도 들어옵니다. 예.
여기도 이제 여러분 LED가 들어오는데 지금 소프트웨어를 설치해야 된다 해가지고 요거는 원래 들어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투명 냉각수가 아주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요 뒤에 여러분 효과를 지금 저희 엘사를 소개하기 위해서 지금 흰 색깔로 해놨는데 아시겠지만 커세어 팬은 엄청나게 그냥 종류가 많아요. LED 종류가 한 많이 되죠. 제가 한번 여러분 바꿔드릴게요. 자, 여러분 제가 자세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면 이제 커세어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램인데 요 뒤에 보시면 램이 있고 뒤에도 커세어 마크 보이시죠? 앞에 이제 시켜주는 방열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또 앞쪽에 이런 팬이 있어가지고 LED로 들어옵니다. 아, 정말 예쁘네요. 근데 이것만 따로 팔았으면 이것만 따로 안 파나요? 근데 위에 이거.
어떤 거요? 아, 그것만 따로 안 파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요?
예.
아, 저것만 따로 팔았으면 엄청나게 <laughs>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거를 사용하려면 무조건 근데 세트로 구매를 해야겠네. 80만원 주고.
그렇죠.
꼭 4개짜리 사야 되나요?
4개짜리만 들어가 있습니다.
아, 4개짜리만 들어가 있어요.
네.
아, 진짜요? 어쩔 수가 없네. 여러분 정말 예뻐.
네.
저 처음 봤거든요, 이거.
80만 원이면 개당 20만 원 정도 치겠네요.
아, 겁나 비싸구만.
램이. 네.
야, 이걸 제가 이미지랑 봤었는데 여러분, 실물로 보니까 정말 예쁩니다.
방열판도 들어가 있고요.
근데 앞에서 보면 이쪽에는 이제 쉽게 말하면 이제 여러분 이제 커세어 팬이죠. 커세어 팬은 효과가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지금 보시는 효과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표님 이거 연동을 하려면 순서대로 꼽아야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들어오려면.
아, 커세어 팬이요.
네, 순서대로 이렇게 꼽아야
예, 예, 순서대로 연결해야 됩니다. 예. 보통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게 제일 이상적이더라고요.
여기에는 그러네요. 이게 여러분 보시면 이제 아수스 이제 메인보드고, 요 밑에는 이게 아까 말했던 갤럭시 1080 Ti입니다. 이것도 원래 LED가 여러분 들어와요. 이거는 이제 몬스타기어 수냉 펌프죠.
아, 그렇죠. 예, 저희 수냉 펌프입니다.
여기 보시면 뱅글뱅글 돌아가는 거는 쉽게 말해서 물이 돌고 있다는 걸 뭐 확인하기 위해서 가는 거라고 보시면
그렇죠. 예, 물이 이게 지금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게 이제 위에서 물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이렇게 좀 돌아가는 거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럼 자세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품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 커스텀수냉PC는 밴딩 처리가 되는 아크릴관으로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 커스텀수냉PC인데, 제가 이제 늘 말하지 여러분 이제 뭐 호수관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쉽게 말하면 여러분 꽂기만 하고 이제 하기 때문에 좀 저렴하지만 이렇게 아크릴관 밴딩 처리가 되어 있는 커스텀수냉PC는 공인비가 비쌉니다. 왜냐면 그만큼 엄청나게 노가다를 해야 되거든요. 여러분들도 궁금하시죠? 도대체 어떻게 이런 식으로 얘가 후하실까? 그래서 이제 대표님께서 한번 시범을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근데 이게 뭐 그냥 열해가지고 구부리면 되는 거 아닌가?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말은 쉽습니다. 예.
근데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는 뭐 한 번 꺾고 두 번 꺾고 세 번 꺾어야 되겠네요.
예, 이게 많게는 5번까지 꺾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실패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예, 5번까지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아, 다섯 번이요?
예. 5번이면은 각도를, 야, 그거는 진짜, 진짜 하여튼 좀, 예.
근데 그거를 구부렸다가 다시 펼 수는 없네.
구부렸다가 다시 좀 펴기 힘들죠. 예, 예. 각도가 또 원래 상태로 안 돼요, 그게.
근데 이게 순전히 근데 이거는 지금 멋으로 이렇게 하는 건가요?
그러니까,
이걸 돌려가지고 이렇게 기역자로 떨어지게 할 수도 있는 건가요?
예. 아닙니다. 그렇게 하려고 했었는데도 일단 미관상 보기 안 좋은 부분도 있고, 이게서 바로 이렇게 갈 수 있는 그 각이 조금 안 맞아요.
예.
이게 예, 직선이 딱 90도가 돼야 되는데 뭐 한 87도, 88도 이렇게 딱 각도가 나와버리면은 그 각도를 메꿀 수 있는 피팅도 없거든요.
아, 정확히 직선이 안 된다 그 말인가요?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근데 뭐 이렇게 또 한번 어렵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꺾어 놓음으로써 조금 제품도 살고 뭐 그런 것도 이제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꺾은 거군요.
예.
오늘은 여러분 제가 한번 아크릴밴딩 어떻게 이런 식으로 꺾이는지 한번 시범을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뭐 어떤 용도로 쓰이는 제품인지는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이게 어디 어디 쓰이는지 대표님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PETG 아크릴 파이프라고 하는 거고요. 1m짜리입니다. 그리고 14mm짜리 규격의 파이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거는 이제 열풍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아크릴 밴딩 할 수 있는 도구, 그 다음에 이제 커터기, 그리고 요거 이제 파이프를 좀 다듬을 수 있는 이제 리머.
요것만 있으면 이렇게 구부릴 수 있는 건가요?
네, 뭐 이렇게 뭐 마감할 수 있는 사포도 있어야 되고요, 물도 있어야 되고, 이제 파이프 안에 이제 좀 이쁘장한 각도가 좀 나올 수 있게끔 이런 이제 실리콘 요런 것도 필요하고요. 예, 일단 바로 해보시죠.
순서가 어떻게?
예, 순서요.
<laughs> 예. 이거 우선 꺼내야겠죠?
순서는 네, 일단 하나 빼시면 됩니다. 꼭 요리 레시피 하는 것 같네요.
이걸 근데 꼭 넣어야 되나요? 안쪽에?
예, 이거 안 넣으면은 이거 그냥 다 눌러붙어요.
예. 아, 얘네들이 한 모양이 한번 찌개진다 그 말이네.
예, 예.
아.
우글우글해진다고 해야 되나? 일단 그래야 돼요. 열풍기를 일단은 우선 가열부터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통 열풍기 가열했을 때 온도는 한 450도가 적당합니다. 일단은 온도가 목표 온도까지 도달이 되면 그때부터 밴딩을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뭐 화상 입거나 그런 염려는 없나요?
이거는, 예, 제가 옆에 있으면 절대 그럴 일은 없습니다. 이게 좀 이렇게 돼도 꽤 따뜻할 정도예요. 예, 따뜻할 정도예요. 오래 있으면은 좀 그렇지만. 대표님께서 우선은 여기 들어가 있는 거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제일 이제 1단 긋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제 초보자가 그냥 한번 해봤을 때 한 어떻는지 한번 직접 한번 체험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대략적으로 이게 좀 속성으로 가르쳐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이런 방법으로는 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제 속성으로 해가지고 초보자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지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략적으로는 이 길이를 한 요 정도 되니까, 예, 손 딱 한, 예, 그쪽에 대보시죠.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요게를 가열하면 되는 건가요?
예, 그쪽 주변을 이제 가열을 하면 되는데 이게 요령이 필요해요.
예.
지금 이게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이제 요쪽 주변에 해가지고 열풍기에서 높이가 한 요 정도 와야 돼요.
예.
요 정도 왔을 때 좌우로 돌려가면서, 좌우로 돌려가면서
어느 정도 해야 되나요? 이거를?
이거 3분.
3분이요?
예, 3분. 근데 한 3분은 최대한 맥시멈이 3분인데 한번 해보시면은 이게 약간 말랑말랑하는 그 시점이 와요.
예.
예, 그 떡볶이 되는 시점이 오면은 빼시면 돼요.
<laughs>
한번 해보시죠.
이거를 넣는 이유를 안 물어봤는데 이거를 왜 넣어야 되는 건가요?
예.
고무가요?
이거는 이제 실리콘을 안 넣게 되면 이 각도가 안 나오고 그냥 이 관 자체가 다 눌러붙기 때문에, 예, 이런 걸 넣어야 이게 좀 곡선도 이쁘게 나오고, 그 다음에 좀 이게 뭐 좀 그 각도라든가 뭐 방향이라든가 이런 걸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모양 같은
예, 틀을 잡아주는 거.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요 표시 있는 데서 왔다 갔다 하면 되는 건가요?
예, 표시 있는 데서 왔다 갔다 하면 돼요.
아, 그래요?
예, 높이하고 돌려야죠.
아, 돌려야 되나요, 이렇게?
예, 돌려가면서 좌우로 세 가지를 신경 써야 돼요. 예, 파이프가 지금 바람이 막 이제
아, 근데 이게 바람이 나오니까 이게 느껴지네요, 근데 이게.
예,
이거 녹거나 그러진 않나요, 근데?
예, 지금 상황에서는 녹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너무 오래 하면은 녹죠. 예.
이거 뭔가 좀 이거 구워지는데.
예, 오죠.
예, 예.
예, 좀 더 돌려야죠. 좌우로.
어.
예, 좌우로. 더 좌우로. 예, 한 곳에 집중하게 되면은 R 값이 안 나오기 때문에, 예.
어. 어. 어.
예, 이게 좀 이제 말랑말랑해지게 됐거든요.
어. 예. 아니, 이게 말랑말랑해지네요.
예.
누르다 보니까.
예, 이 정도면 됐어요.
아.
그러면은 이게 끄고 바로 이제 대시면 돼요.
아, 여기에요?
예, 여기다가 이제 대서,
아, 이렇게 딱 잡고.
예, 잡고 요 선 꺼놨잖아요.
예, 예, 예. 아, 이 선에서.
그러면 이제, 예, 요게 아니죠.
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이제 밀어 넣어요.
이제. 이렇게요?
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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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야.
예, 가만히 있으세요. 이제
<laughs>
이 90도에서
아.
이 지금 열이 가해지는 상태에서 손을 놓게 되면은 이게 원래 그 성질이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성질이 생기기 때문에 이대로 좀 고정을 좀 시켜줘야 돼요.
예. 예. 아, 얼마나 있어야 되나요, 이렇게?
이거요. 뭐 한 넉넉 잡아서 1분?
아, 그럼 얘가 단단해지나요, 다시?
예. 이제 열 받은 게 이제 좀 식어지면서, 예, 그대로 이제 고착이 되는 거죠.
이거 근데 90도로 뿐이 안 되나요? 보통 다 90도로 작업을 하겠네요, 근데 보니까.
그렇죠. 예.
노가다구만.
예, 그렇죠. 노가다죠. 이게 근데 제가 진짜 쉽게 지금 가르쳐 드리는 거라서 지금 쉽게 보일 수는 있는데 절대, 예, 이게 전문가가 옆에서 어드바이스를 하지 않으면은 이렇게 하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1단 꺾기하고 또 2단 꺾기, 3단 꺾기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진짜 멘붕 옵니다. 예, 이런 거 이제 해가지고 각도 맞춰야 되고 이게 뭐 90도만 맞추는 게 아니거든요. 나중에 되면은 이제 막 270도 맞춰야 되고 막 하여튼 180도 기본이고 그런 걸 역학까지 다 고려해가지고 이제 밴딩을 해야 돼요.
야, 이거 뭐 배우려 하는 사람들 아카데미 이런 건 없습니까?
예. 아카데미요. 나중에 한번 예, 이제, 예, 지금 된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런 건 그렇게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배울 데가 없으니까.
예, 이게 딱 고정이 됐는데 이게 딱 그 각도를 정확하게 확인하려면은 이게 이제 판이 이게 90도잖아요.
어, 음,
그러면은 이게 지금 딱 맞잖아요. 이렇게 하니까.
예.
예, 맞죠?
오, 신기하다.
이런 거 90도 딱 맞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아까 요쪽에, 예, 됐잖아요.
음, 예.
예, 됐으니까 여기 대충 요 정도 되겠죠?
이 정도요?
예, 여기가 끝이잖아요.
예. 예.
끝이니까 요 정도 해가지고
어, 좀 여유있게 하는 게 좋겠네. 아무래도 짧은 것보다는.
예. 대표님께서 잘라보세요.
아, 이거요?
예.
꽉 누르면 됩니까?
예, 꽉 누르면 돼요.
깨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예, 깨지진 않아요. 예.
어우 씨. 야, 신기하네.
그렇게 하고 이제 이거를 일단 요거를 실리콘을 뺄게요. 예. 여기 보시면은 요거를 좀 커팅한 부분이 날카롭기 때문에 피팅에 삽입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안쪽하고 바깥쪽을 리모로 좀 깎아줘야 돼요. 한번 해보시죠.
돌리면 되나요?
예, 일단 안쪽 먼저.
아, 이게, 아,
이건 안쪽 깎는 거. 예.
이런 식으로요?
예, 그 정도면 됐고요.
요건 바깥쪽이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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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쪽으로. 예, 이게 딱 이게 평평하게 해가지고 해야 됐어요.
아, 평행 이구나.
예.
여러분, 이게 쉽게 말하자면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뭐 조립용 목각입니다. 조립 목각기. 기계 쪽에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볼트가 들어갈 때 이제 쉽게 말해서 앞에 조금 이제 챔버 값이 있어야지 이제 들어가기 쉽게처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예. 물로 한번 씻어주세요.
그런 거.
양쪽 다. 예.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좀 만들어진 거는 이제 요게 지금 삽입이 되어 있긴 한데요. 네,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남는 부분을 또 방금과 보여드렸던 방법으로 해가지고 커팅하시고 커팅하시고 좀 더 다듬어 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피팅에다가 삽입을 하시면은, 예, 그걸로 다시 자르시면 돼요.
이쪽이구나. 안 맞으면 이걸 또 잘라야 되는 건가요? 이게? 아, 좀 조금 더 잘라지나요, 근데 이게?
예. 예, 조금 더 잘라져요. 예, 뭐 한 2, 3mm 정도는 잘라져요. 그보다 더 작아지면은 안 잘라져요. 예, 이거 크기가 있다 보니까, 예.
아, 그래요. 그렇겠네.
그러니까 좀 처음에 자를 때 좀 잘 잘라야 돼요. 예, 너무 바짝 자르면은 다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고, 예. 이거는 뭐 1단이라서 뭐 속성으로 가르쳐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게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여기서 한번 이렇게 더 꺾으려면 이것도 열 한 다음에 이렇게 또 꺾는 건가요? 근데 이게 90도가 되나?
완벽하게.
이제 요걸로는 이제 이거는 지금 보여드리는 장비는 1단 꺾기만 할 수 있는 장비고, 이게 조금 더 2단이나 3단 더 좀 고단으로 갈수록 여기 있는 장비 가지고는 힘들어요.
커스텀 수냉은 늘 걱정하는 게 이런 게 좀 뭐라 해야 되나, 터진다고 해야 되나?
예. 아, 누수 터진다고.
학생들과 <laughs> 언제 터질지 모른다면서.
예. 예.
근데 그게 뭐 전문가랑 뭐 좀 일반인들은 뭐 좀 차이겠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이제 얼마나 좀 제품을 좀 꼼꼼하게 만드느냐, 그 다음에 그런 이제 출고 이후에 그런 문제까지, 사소한 문제까지 하나씩 하나부터 열까지 다 모든 거를 다 파악을 해야만 나중에 이게 컴퓨터를 한번 이제 출고를 하더라도, 예, 뭐 한 1년 쓸 게 아니기 때문에 뭐 2, 3년 놔도 놔도 끄떡없게끔 만들어야 되는 부분까지 생각해가지고 하기 때문에
그렇군요.
아직까지는 저희는 뭐 아시다시피 이제 그런 사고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요렇게 해서 한번 이제 저희가 간단하지만 이렇게 기역자로 꺾는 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근데 이게 보기보다 뭐 속성으로 그런 제가 뭐 어렵다고 생각 별로 안 되는데 <laughs> 나중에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되는 건 좀 어렵겠죠, 여러분?
네. 아, 이게 만들어져 있는 거 따라하는 거는 쉬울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를 최초로 만드는 사람이 빌드를 생각하고 구상하는 사람이 힘든 거예요.
그렇겠네요. 경로를 맨 처음에 짜는 사람이.
예, 예.
그렇겠네요.
이런 거를 이제 한번 일부분을 가르쳐 드리는 거하고 처음에 제품을 만들었을 때 처음에 만드는 거하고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차이가 좀 난다고 보시면 되죠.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여러분 이번에 새로 출시될 이제 나올 겁니다. 1월 11일 날 이제 새로 출시될 이제 두 제품, 몬스터 세 제품이죠. 몬스터 기어스 여러분 이제 하이엔드급으로 나오는 제품들 가츠 시리즈입니다. 제가 이제 리뷰했던 이제 3360은 다들 아시죠? 이제 드디어 나옵니다, 여러분. 하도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laughs> 1월 11일 날엔 출시가 되고 같이 출시가 되는 이제 가츠 게이밍 헤드셋입니다. 근데 대표님 이거는 뭐 라인업이 어떻게 나오는 건가요? 헤드셋이?
네, 이 헤드셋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제품으로 나옵니다. 스테레오 제품이 3.5파이 잭을 사용하는 스테레오 게이밍 헤드셋이 이제 가츠 35로, 예, 제품명으로 이제 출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7.1 채널 가상 서라운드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거는 이제 가츠 이제 71로, 예, 제품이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두 제품이 나오는군요.
네.
여러분 이거 제가 뜯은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제품입니다, 여러분. 현재 이제 H900도 있긴 하지만 걔랑 얘랑은 좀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얘는 진동 기능이 없고 진짜 가벼워요. 300g이 안 나갑니다. 요즘 이제 시중에 여러분 이제 게이밍에 대해서 제가 이제 비싼 제품은 다 써봤지만 보통 350g 정도? 그 정도가 들어가는데 이 제품은 몇 그램 정도 나가는 거죠?
260g.
야, 260g 여러분 이게 진짜 가벼워요. 진짜 가볍고 우선 계속 머리에 쓰고 있어도 쉽게 말하면 가벼우니까 머리가 안 아프다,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자세히 나중에 리뷰를 하겠지만 여러분 이게 마감 재질이 이거 고무같이 이제 쉽게 말해서 UV 코팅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주 고급집니다. 잠시 제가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간략하게나마. 근데 정말 가볍습니다, 여러분. 이게 썼는데도 안 쓴 듯한 기분이 들 정도로 아주 가벼운 헤드셋. 그래서 이제 쉽게 말하면 좀 가격대가 좀 비싸겠죠. 가츠가 들어갔으니까. 가격이 얼마 정도 할까요?
예, 이게 지금 현재로서는 시중 가격을 66,000원. 예, 71은 가츠 71은 66,000원이고요. 그리고 가츠 35는 44,000원에 출시가 될 예정이지만 지금 좀 나중에 행사를 이제 좀 약간 고려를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예.
여러분 이제 이 헤드셋 여러분 출시되고 이제 몬스타기어에서 한 달간이나 이제 뭐 기간을 정한 다음에 반값 행사를 한다고 하시는데, 그때 빨리 사시는 분들이 이득이겠죠. 왜냐면 66,000원 반값이면 30,000원대니까, 야, 30,000원대 이 정도 써보시면 확실하게 비싼 제품들이랑 비교해도 제가 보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여러분 나중에 제가 상세하게 리뷰를 찍어서 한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은 이제 몬스타기어에서 새로 출시한 ELSA 커스텀수냉PC를 한번 리뷰도 해보고, 제가 대표님한테 밴딩도 한번 <laughs> 해보고, 이제 새로 나올 이제 가츠 시리즈도 한번 알아봤습니다. 당연히 여러분 이제 신제품이 출시됐으니까 이제 이벤트를 이 영상 밑에다 할 건데, 이번에 이제 경품은 여러분 새로 나오는 요 게이밍 헤드셋 가츠 요거 쉽게 말해서 두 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 아시죠, 여러분? 몬스타기어 채널 이 영상 밑에 댓글이랑 쉽게 말해서 메일 주소, 그리고 이제 여러분 이번에 저희 채널 똑같이 이 엘사 요거 커스텀수냉PC 영상 밑에 유튜브 댓글이랑 이제 메일 주소 이렇게 적어주시면 각각 채널마다 한 명씩 뽑아서 이제 저희가 요거 새로 나올 가츠 게임 헤드셋 경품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첨일 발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 밑에 따로 이제 영상 밑에 나가거나 아니면 이제 영상 밑에 보시면 상세 페이지가 있거든요. 그게 보시면 참여 방법 상세하게 저희가 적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이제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왜 다 집어넣노 이거?
<laughs>
이 끝까지 이거 어떻게 빼라고 해? 빼야 되는데. <laughs>